힘든 하루를 보내고 절망에 잠기는 것은 우리가 살아가는 과정에서 누구나 마주하는 순간입니다. 작은 실패에도 자존감이 무너지고 삶이 불행하다고 느끼는 것은 어쩌면 우리가 너무나도 완벽하고 싶어하기 때문일지도 모릅니다. 세상의 속도를 따라잡지 못해 초조해하고 남들의 성공에 우리 자신을 비교하며 깊은 좌절감에 빠져들곤 하죠. 힘든 하루를 보낸 청년이 버스에서 만난 낯선 노인과의 대화가 삶을 바꿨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당시 그 청년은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할지 몰라 불안해하고 있었습니다. 옆에 앉은 청년이 어두운 얼굴로 자책하는 모습을 본 노인은 가볍게 대화를 나눴고 내릴 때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지금 당장 모든 것을 다 알 필요는 없어요. 세상은 당신이 따라잡을 때까지 기다려줄 겁니다. 그는 이 말을 들은 후 삶의 기대에 쫓겨 불안해질 때마다 노인의 목소리를 떠올리며 스스로에게 여유를 주었다고 합니다. 이 청년의 이야기처럼 때로는 낯선 이의 따뜻한 말 한마디가 우리 삶의 나침반이 되어주기도 합니다. 그러나 외부의 말 한마디에만 의존하기보다는 우리 내면의 힘을 길러야 할 때가 왔습니다. 우리 스스로를 믿고 그 믿음을 행동으로 옮길 힘을 키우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극복의 시작입니다. 우리의 불행은 결코 우리만의 것이 아닙니다. 많은 사람이 같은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이 영상이 우리 모두의 마음을 치유하고 다시 일어설 용기를 주는 작은 위로가 되기를 바라봅니다. 우리가 불행하다고 느끼는 가장 큰 이유는 무엇일까요? 심리학적으로 볼 때 이는 자기 효능감의 부재에서 비롯된다고 합니다. 자기 효능감은 특정 상황에서 원하는 결과를 얻기 위해 필요한 행동을 성공적으로 수행할 수 있다는 개인의 믿음을 의미합니다. 그러나 완벽주의에 갇힌 사람들은 자신의 능력을 과소평가하고 작은 실수에도 크게 좌절합니다. 그들은 우리는 실패할 거야 라는 부정적인 자기 암시를 반복하며 결국 아무것도 시도하지 않게 됩니다. 이런 태도는 결과적으로 자기 효능감을 더욱 떨어뜨리고 끝없는 좌절의 굴레에 빠뜨리는 악순환을 만드는 것입니다.
우리는 늘 최고가 되어야 한다는 압박감에 시달립니다. 좋은 대학, 좋은 직장, 안정된 삶이라는 사회적 기대치는 우리를 쉼없이 채찍질합니다. 그러나 기억하십시오. 이 모든 것이 우리 자신의 가치를 증명하는 유일한 척도가 될 수 없는 것입니다. 삶은 완벽한 그림이 아니라 끊임없이 수정하고 덧칠해가는 과정입니다. 우리의 불완전함을 받아들이는 것에서부터 새로운 삶은 시작됩니다. 성공의 기준을 외부가 아닌 우리 내면의 목소리에 맞추십시오. 사회적 성공을 좇는 대신 우리가 진정으로 무엇을 원하는지, 무엇을 할 때 행복한지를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실패는 우리의 부족함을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성장의 기회를 제공하는 귀중한 경험입니다. 에디슨은 전구를 발명하기 위해 수많은 실패를 거듭했지만 그는 이를 실패라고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단지 잘못된 방법 10,000가지를 발견했다고 말했을 뿐입니다. 이처럼 삶을 재구성하는 것은 곧 실패에 대한 새로운 정의를 내리는 것입니다. 모든 좌절은 우리를 더 강하게 만드는 밑거름이 됩니다. 그 과정을 긍정적으로 바라보는 시각을 갖는 것이 중요합니다. 좌절의 늪에서 벗어나기 위한 가장 현실적인 방법은 작은 성공의 경험을 쌓는 것입니다. 거창한 목표 대신 오늘 당장 실천할 수 있는 작은 목표를 세워보세요. 작은 목표들을 하나씩 달성해 나가는 과정에서 우리의 자기 효능감은 서서히 회복될 것입니다. 나도 할 수 있구나 라는 긍정적인 경험은 우리의 자존감을 높이고 더 큰 목표에 도전할 용기를 줍니다. 이와 함께 우리 삶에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올 수 있는 습관을 만드세요. 아침에 일어나 침대를 정리하는 것만으로도 우리는 하루의 작은 성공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작은 실천들이 모여 결국 우리 삶을 바꾸는 거대한 힘이 됩니다. 티끌 모아 태산이라는 속담처럼 작은 노력들이 모여 결국에는 큰 성과를 이루게 됩니다. 진정한 행복은 결과가 아닌 과정 속에서 발견됩니다.
우리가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 모든 순간은 그 자체로 의미 있고 소중합니다. 행복은 지금 여기에 존재합니다. 우리가 느끼는 불안과 불행의 감정은 미래에 대한 막연한 두려움과 과거에 대한 후회에서 비롯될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우리 삶은 오직 현재를 살아가는 우리 자신의 선택에 의해 만들어집니다. 우리가 지금 이 순간 무엇을 하고 있는지, 무엇을 생각하고 있는지에 집중하세요. 굳이 먼 미래를 내다보며 불안해할 필요가 없습니다. 지금 우리의 발걸음이 향하는 방향이 곧 우리 삶입니다. 모든 과정에 의미를 부여하고 그 속에서 작은 행복들을 발견하는 연습을 하십시오. 길가에 피어난 작은 꽃을 보거나 따뜻한 차 한 잔을 마시는 소소한 즐거움도 삶을 풍요롭게 만들 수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이 우리 삶을 아름답게 수놓는 작은 조각들입니다. 우리 자신을 믿는 힘을 기르기 위해서는 깊은 성찰과 철학적 사고가 필요합니다. 우리는 왜 사는가? 무엇이 우리를 움직이게 하는가? 이런 질문들은 다소 거창해 보일 수 있지만 삶의 방향을 설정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도교에서는 무위 자연을 강조합니다. 이는 억지로 인위적인 것을 추구하지 않고 자연의 흐름에 순응하며 사는 태도를 의미합니다. 우리는 흔히 자연의 섭리를 거스르며 무리하게 삶을 통제하려 합니다. 그러나 때로는 모든 것을 내려놓고 자연스러운 흐름에 몸을 맡기는 것이 더 큰 평화를 가져다 줄 수 있습니다. 종교가 있든 없든 마음의 평화를 얻기 위한 말씀은 존재합니다. 이는 꼭 경전 속의 구절이 아니라 우리에게 울림을 주는 어떤 문장도 될 수 있습니다. 우리 자신을 향한 긍정적인 말 한마디를 매일 반복하면 많은 도움이 됩니다. 우리는 충분히 잘하고 있어. 우리는 가치 있는 사람이야. 이와 같은 긍정적인 자기암시는 우리 무의식에 긍정적인 에너지를 불어넣습니다. 또한 명상이나 요가와 같은 힐링 시간을 통해 우리 내면에 깊이 다가가세요. 고요한 시간을 통해 우리 몸과 마음이 보내는 신호에 귀 기울이는 것입니다. 바쁜 일상 속에서 잠시 멈춰서서 우리 자신을 돌아보는 시간을 가지는 것만으로도 큰 위안을 얻을 수 있습니다. 우리 마음을 치유하는 힘은 외부가 아닌 우리 내면에 존재합니다. 우리는 이미 충분한 힘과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힘을 믿으십시오.
우리 삶은 우리의 것입니다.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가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감사합니다.